오늘은 승용차 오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토는 지금 D가 전진입니다. D가 전진이고 R이 후진입니다. R이 후진. N은 중립이고 P는 주차입니다. 주차. 그 다음에 아라비아 숫자로 E는 미끄러운 저기 눈 왔을 때 미끄러울 때 그때 2번에다 놓으면 됩니다. 2번. 아라비아 숫자로 2. 미끄러울 때하고 그 다음에 비가 와가지고 또 미끄러울 때, 비가 왔을 때 노면이 빗물이 있어가지고 미끄러울 때, 비포장도로 이제 비가 왔을 때 이제 미끄러울 때 2번에다 놓습니다. 눈이 와서 미끄러울 때, 눈 왔을 때 미끄러울 때도 2번. 그 다음에 L은 알파벳 L, 영어로 이제 L은 알파벳으로 L은 아주 가파른 경사, 아주 가파른 경사에만 사용합니다. L은 거의 사용할 데가 없는데 아주 가파를 때만 L을 사용하는 겁니다. L에다 놓고 하면 됩니다. 오늘은 오토의 기어 변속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P는 주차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R은 후진할 때고요. N은 중립이고 D는 전진입니다. D는 알파벳으로 D는 미끄러운 도로, 그러니까 눈이 왔을 때 미끄러울 때, 그 다음에 비포장도로 이럴 때 저기 비가 와서 미끄러울 때, 빠졌을 때 D에다 놓고, E에다 놓습니다. 미끄러울 때.
D는 전진이고요. 2번은 미끄러울 때, 그러니까 눈이 와서 미끄러운 도로, 눈이 왔을 때 미끄러운 도로 갈 때 2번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빠졌을 때, 비가 와가지고 비포장도로 빠졌을 때 2번에 해당합니다. 2번. 그 다음에 L, 알파벳으로 L, L은 아주 가파른 도로, 경사가 많이 진 가파른 도로, 고바우, 예, 고바우를 가파른 도로라죠. 그 고바우 갈 때 아니면 그러니까 가파른 도로, 경사가 이제 많이 지고 이제 경사가 많은 경사도가 있는 그런 가파른 도로에 사용할 때 L을 사용합니다. L을. 시동을 걸을 때는 항시 P에다가 놔야지만은 주차하는 이 알파벳의 P에다 놔야지만은 시동이 걸립니다. 브레이크를 걸어야지만 기어 변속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눌러서 움직여야지만 이게 움직여집니다. 이게 옆에 튀어나온 거 있죠? 그거를 누른 다음에 이거를 당기고 밀고 하면서 변속하면 됩니다. 오늘은 오토 변속 장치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Subscribe.